강재인에게 지호의 해맑은 목소리가 비수처럼 박혔습니다. 세리 이모가 그러더군요. 여자를 처리하라고 했지, 아이를 처리하라고 한 건 아니잖아. 라고요. 이제 기억나셨죠? 지호가 강세리를 엄마가 아닌 세리 이모라고 부르고 있는 연기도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 이건 또 무슨 날벼락 같은 소리인지. 그녀의 세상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아들 은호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음을, 모든 것이 자신을 향한 섬뜩한 살해 계획이었음을, 그리고 그 계획에 어긋난 희생자가 자기 아들인 은호였음을 깨달았을 때 강재인의 내면에는 지옥의 불길이 타올랐습니다. 그러나 그 불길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완벽하게 위장된 미소 아래 강재인의 복수심은 차가운 칼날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몇 분 전 따스한 햇살이 비추는 거실. 강재인은 소파에 앉아 아들 은호의 사진이 담긴 액자를 애틋하게 어루만지고 있었습니다. 강재인의 얼굴에는 깊이를 알 수 없는 슬픔이 드리워져 있었지만 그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은호야, 보고 싶다, 우리 아들. 액자 속 은호의 해맑은 미소를 볼 때마다 강재인의 가슴 한구석은 미어져 내렸습니다. 아들을 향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함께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이 강재인을 짓눌렀습니다. 왜 은호가 자신 곁을 떠나야만 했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없었기에 강재인의 슬픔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방 한편에서는 지호가 로봇 장난감을 가지고 혼자 놀고 있었습니다. 지호는 그 장난감을 유독 소중하게 다루는 모습이었습니다. 강재인은 지호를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지호의 천진난만한 모습은 강재인의 슬픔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문득 강재인의 시선이 지호의 손에 들린 로봇 장난감에 닿았습니다. 왠지 모르게 익숙한 느낌이 강재인의 뇌리를 스쳤습니다. 어디선가 본 듯한, 어쩌면 은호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과 비슷하다는 막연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재인은 자신의 슬픔을 애써 감춘 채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지호에게 다가갔습니다. 지호야, 뭐 하고 있어? 아주 푹 빠졌네. 그 로봇이 그렇게 좋아? 꼭 보물처럼 다루네. 강재인이 나지막이 물었습니다. 강재인의 목소리에는 슬픔을 숨기려는 노력이 역력했습니다. 지호는 해맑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이거 은호 형아가 저한테 준 거예요. 지호의 목소리에는 자랑스러움이 가득했습니다. 그 순간 강재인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듯 했습니다.
은호의 이름이 지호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순간 강재인의 모든 감각이 멈춰 선 듯했습니다. 우와, 장난감 진짜 멋지다. 아들의 흔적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나타나자 강재인의 가슴이 아려왔습니다. 은호가 죽기 전 지호에게 장난감 선물을 줬다는 것을 미처 알지 못했던 강재인은 혼란스러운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아들에 대한 그리움과 함께 미처 알지 못했던 모습에 대한 복잡한 감정이 뒤섞였습니다. 지호는 뭔가 실수라도 한 듯 아차 싶은 표정으로 자신의 입을 막았습니다. 아, 맞다, 이거 비밀인데. 지호는 두 손으로 입을 가린 채 강재인의 눈치를 살폈습니다. 그 모습에 강재인의 마음은 더욱 저릿했습니다. 강재인은 재빨리 표정을 수습했습니다. 비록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지만 지호 앞에서 흐트러진 모습을 보일 수는 없었습니다. 강재인은 지호와 눈높이를 맞추고 부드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비밀, 괜찮아. 지호가 엄마한테만 살짝 알려주는 비밀은 꼭꼭 숨겨줄게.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 약속. 강재인이 새끼손가락을 내밀며 지호에게 약속을 청했습니다. 강재인의 눈빛은 흔들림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호에게 엄마를 연기하고 있다는 것도, 지호 또한 자신에게 엄마라고 얘기하고 있는 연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내색하지 않으려 하였습니다. 지호는 잠시 망설이는 듯 했지만 이내 자신의 작은 손가락을 걸었습니다. 지호는 강재인에게 더 가까이 다가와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사실 은호 형아가 이 장난감 주면서요. 자기가 줬다고 말하지 말랬어요. 형아랑 저만의 비밀이래요. 지호의 작은 입술에서 나온 말은 강재인의 심장을 후벼 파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강재인은 애써 미소를 지으며 지호의 말을 들었습니다. 아들을 향한 미안함과 그리움이 강재인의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아, 그랬구나. 우리 은호가 그랬어? 알겠어. 은호가 말한 비밀 꼭 지켜줄게. 누구한테도 얘기 안 할게. 알려줘서 고마워, 지호야. 그리고 이 장난감 앞으로도 잘 간직해줘. 강재인이 따뜻하게 말하며 지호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강재인의 목소리는 다정했지만 그 속에는 아들을 향한 애끓는 그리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강재인의 따뜻한 칭찬에 지호는 신이 난 듯 방긋 웃었습니다. 강재인의 마음은 여전히 아팠지만 지호의 해맑은 미소를 보니 잠시나마 위안을 받는 듯 했습니다. 은호가 지호에게 이 장난감을 주면서 어떤 마음이었을지 강재인은 알 수 없었지만 그것이 은호의 마지막 흔적이라는 생각에 더욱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문득 지호는 무언가 생각난 듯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아, 비밀 하나 더 있어요. 이건 세리 이모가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한 진짜 비밀이에요. 지호의 목소리는 기대감에 차 있었습니다. 강재인의 표정은 순간 차갑게 변했습니다. 세리라는 단어가 지호의 입에서 나오자 강재인의 신경은 곤두섰습니다. 강세리에 대한 불신과 의심이 강재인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강재인은 재빨리 표정을 다정한 모습으로 감추었습니다. 어떤 비밀이든 강세리와 관련된 것이라면 반드시 알아내야 한다는 생각에 강재인은 온 신경을 집중했습니다. 지호의 순진한 얼굴을 보며 강세리가 숨기고 있는 진실에 조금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이라는 희미한 기대를 품었습니다. 세리가 대체 무슨 비밀을 숨기고 있는 거야? 설마. 강재인의 심장이 불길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척 능청스럽게 머리를 갸웃하며 지호에게 물었습니다. 어머, 그래. 세리 이모가 말하지 말랬던 비밀. 와, 그건 정말 중요한 건가 보다. 음, 가만 있자. 그거 엄마도 어렴풋이 아는 것 같은데 이상하다. 갑자기 생각이 잘 안 나네. 뭐였더라. 강재인은 기억을 더듬는 시늉을 하며 지호의 반응을 유도했습니다. 강재인이 기억을 더듬는 척하자 지호는 자신이 강재인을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에 신이 나서 입을 열었습니다. 지호의 순진한 마음을 이용해야 한다는 생각에 강재인은 죄책감을 느꼈지만 동시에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는 냉정한 판단을 내렸습니다. 아, 그거 있잖아요. 세리 이모가 누구랑 막 화내면서 전화하는 거. 지호가 손짓까지 해가며 설명했습니다. 화내면서 전화를? 누구랑? 엄마가 기억할 수 있게 지호가 좀 도와줄래? 네. 세리 이모가 막 소리쳤어요. 여자를 처리하라고 했지, 아이를 처리하라고 한 건 아니잖아. 하는 거요. 이제 기억나셨죠? 지호의 목소리는 해맑았지만 그 내용은 강재인의 심장을 찢어놓는 것이었습니다. 쿵. 강재인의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지호의 입에서 나온 충격적인 이야기는 강재인의 심장을 꿰뚫는 비수와 같았습니다. 강재인 처리, 아이를 처리, 이 단어들이 강재인의 귓가에 맴돌며 끔찍한 진실을 속삭였습니다. 강재인의 머릿속으로 아들 은호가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던 끔찍한 교통사고 현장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사고 당일의 기억이 생생하게 되살아나 강재인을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은호의 작은 몸이 핏물에 젖어 싸늘하게 식어가는 모습, 그 처참한 광경이 강재인의 눈앞에 선명하게 펼쳐졌습니다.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은 강재인 자신을 향한 살인 계획이었고 아들 은호는 강재인 대신 희생된 것이었습니다. 이 끔찍한 진실 앞에서 강재인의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어내렸습니다. 강세리가 자신의 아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다는 사실에 강재인의 이성은 마비되는 듯 했습니다. 강세리에 대한 증오와 복수심이 강재인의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하지만 강재인은 필사적으로 표정을 관리했습니다. 지호 앞에서 이성을 잃는 모습을 보일 수는 없었습니다. 아, 그거였지. 이제야 생각났다. 우리 지호 덕분에 엄마가 깜빡했던 거 기억해냈네. 정말 고마워, 지호야. 강재인이 천천히 모든 감정을 억누른 완벽한 미소로 말했습니다. 강재인은 떨리는 손을 뻗어 지호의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었습니다. 강재인은 지호의 순수함을 이용하여 강세리의 비밀을 밝혀냈다는 사실에 죄책감을 느끼는 동시에 강세리에 대한 복수를 향한 굳은 결심을 다졌습니다. 말해줘서 고마워, 지호야. 엄마가 이제 해야 할 일이 뭔지 알 것 같아. 강재인의 눈은 지호에게 고정되어 있었지만 그 시선은 먼 곳을 응시하는 듯 했습니다. 복수의 칼날이 강재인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지호는 그저 칭찬을 받은 것이 기뻐 해맑게 웃으며 다시 로봇을 가지고 놀았습니다. 지호의 천진난만한 웃음소리가 강재인의 귀에는 더욱더 슬프게 들렸습니다. 강재인은 지호의 순수함 뒤에 숨겨진 잔혹한 진실 앞에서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한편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된 강세리는 불안정한 눈빛으로 벽을 긁어내고 있었습니다. 강세리의 손톱은 피로 물들어 있었고 벽에는 강세리가 긁어낸 흔적들이 가득했습니다. 강세리는 자신이 미치지 않았다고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되뇌었습니다. 밤이면 밤마다 들리는 스피커의 화이트 노이즈, 감시 카메라의 붉은 점, 그리고 간간이 들리는 환자들의 비명은 강세리를 더욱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강세리는 믿고 있었습니다. 자신은 미친 게 아니라고. 모두가 자신을 함정에 빠뜨리려는 음모라고. 강세리의 눈빛은 광기로 가득했지만 그 안에는 미약한 이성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면회실에 황기찬이 찾아왔습니다. 황기찬은 딱딱한 표정으로 강세리를 마주했습니다. 강세리는 황기찬을 보자마자 격렬하게 흥분하기 시작했습니다. 황기찬, 당신 왔어? 제발 내 말 좀 들어봐. 강재인, 그 여자 지금 연기하는 거야.
기억상실증 아니라고. 당신이 속고 있는 거라고. 강세리가 절규하듯 소리쳤습니다. 강세리의 눈은 핏발이 서 있었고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습니다. 강세리의 온몸은 진실을 알리려는 간절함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황기찬은 차가운 시선으로 강세리를 바라보았습니다. 황기찬의 얼굴에는 지쳐 보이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내가 당신한테 한두 번 속아? 제발 정신 좀 차려, 세리야. 내가 더 이상 당신 말을 믿을 수 있을 것 같아? 황기찬의 목소리에는 실망감과 체념이 섞여 있었습니다. 황기찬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제발. 진짜라니까. 강재인이 날 여기 가뒀어. 믿어줘, 제발. 우리 지호는 어떡하고. 저 여자 손에 우리 아들을 맡길 셈이야? 당신밖에 없어. 강세리의 눈에는 애원과 절박함이 가득했습니다. 황기찬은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다는 듯 고개를 돌렸습니다. 적어도 지금의 당신보단 강재인 씨가 지호에게 더 좋은 엄마일 테니까. 나 갈게. 더 이상 할 말 없어. 황기찬은 싸늘하게 말하고는 미련 없이 면회실을 나섰습니다. 황기찬의 등 뒤로 강세리의 절규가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황기찬, 황기찬, 제발, 돌아와, 돌아와. 강세리는 허탈하게 철망에 기댔습니다. 강세리의 입술에서는 피가 흘러나왔고 손톱은 뜯겨져 너덜거렸습니다. 세상이 모두 자신을 외면하고 있다는 절망감이 강세리를 덮쳤습니다. 하지만 그 절망감 속에서도 강세리의 눈빛은 차갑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강세리는 반드시 이 병원을 벗어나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고 강재인에게 복수하리라 다짐했습니다. 며칠 후 강세리는 병원 내부의 씨씨티비 구역 사각지대를 파악했고 문이 열리는 시각을 기억해 두었습니다. 강세리의 머릿속은 오직 탈출 계획으로 가득 찼습니다. 강세리는 이 병원에 갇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병원에서 벗어나야만 자신이 결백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강세리는 탈출을 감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자유를 향한 갈망이 강세리의 마음을 지배했습니다. 나는 미치지 않았어. 이곳에 날 가둔 자들에게 똑같이 되갚아 줄 거야. 강재인 기다려. 내가 돌아갈게. 황기찬, 당신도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될 거야. 강세리의 눈빛에는 독기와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강세리는 병실의 커튼을 찢어 이어붙인 천으로 벽 난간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강세리의 손은 차가운 난간을 굳게 붙잡았습니다.
강세리의 심장은 격렬하게 요동쳤지만 강세리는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오직 앞만을 향해 나아갈 뿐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강세리의 눈빛은 차갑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강세리의 탈출은 단순한 도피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강세리가 숨겨왔던 모든 비밀을 드러내기 위한 서막이었습니다. 강세리는 자신이 겪은 모든 억울함을 풀고 자신을 이곳에 가둔 자들에게 복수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강세리의 탈출은 강재인과 강세리 두 여인의 운명을 다시 한번 격렬하게 엮어놓을 거대한 소용돌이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과연 강세리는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나 자신의 복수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강세리의 탈출은 강재인의 복수 계획에 어떤 예상치 못한 변수를 가져올까요? 점점 흥미진진해지는 드라마 여왕의 집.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 이야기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